아, 이거 물방울 때문에 잘 안 보이네.
그러니까 이거 방에서 보면 더, 더 기가 막혀요.
진짜 그렇겠다.
야.
와, 아 무서워.
와우.
아 무서워. 어 무서워.
오.
와, 대박.
와, 빨간색. 오.
이야.
어.
아니, 우리 또 기가 막히게 탔네, 곤도라를.
와.
나는 그래 내가 그랬잖아. 아쉽게 왜, 왜, 왜 끝났나 했는데 이, 이게 봐, 이게 메인이었다니까.
야.
와, 대박 대박.
오.
오. 음악이랑.
오. 야.
아, 웬일이야 이거.
카메라 담을 수가 없어.
와, 대박.
와.
이걸 집에서 본다고 우리?
오.
와.
어 무서워.
은혜가 잘 찍네. 아, 물방울이 다 보여.
아니,
야. 야, 일어서서 찍어.
일어서라고?
너 그래야지 위에서 보이, 안 보이냐? 아, 내려, 내려, 형. 사진 찍는다.
아.
야, 여기가 메인이다. 야.
와, 아까 딱 탔을 때 깜짝 놀랐어.
야.
이야, 대박.
너 말이 맞았어. 뭐 하려고 그랬나봐.
그러니까 사장님 그랬잖아. 어, 뭘 하려고 하냐 그랬잖아.
어.
와, 대박. 아니, 뭐야, 이거.
와. 아니, 또 우리가 칠 때 우리가 또 곤도라를 탄 거잖아. 맞춰서 타기도 힘들겠다.
아니, 이번 여행 운빨 왜 이래?
아.
아니, 또 제가 먼저 안 타라고 했으면. 그지?
오빠 이거 안 보냈어.
와우.
와!
봐봐, 사장님 타기 잘했지?
와. 안 탔으면 어쩔 뻔.
공항제가 싹 가시네.
아. 아, 대박.
너 찍으려니까 끝났네?
그냥 나와 이제.
이제 끝났다 이제.